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구독 가져왔어. Go go go. 자, 여러분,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씨디피알에서, 씨디 프로젝트 레드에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이 점 삼 업데이트가 오늘 추가됐습니다. 저는 이미 다 설치를 했고요. 아니, 근데 이제 업데이트 없다면서, 이제 업데이트 없다고 이제 위쳐 사 제작하는데 바쁘고, 거기에 다 이제 개발진이 투입되고, 그 다음에 사이버펑크 투 오리진인가 개발하는 바쁠 텐데, 아, 언제 또 이렇게 이 점 삼 업데이트를 준비했나요? 정말 갓CDPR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운데요. 일단 어떤 내용이냐면 이번 이 점 삼 업데이트는 이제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닌텐도 스위치 투 버전에서의 이제 사이버펑크 얼티밋 에디션은 추후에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닌텐도 스위치 투로 하실 분들은 일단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는 이번 패치를 통해서 신규 이동이 네 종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토 드라이브 기능 추가되고 자율주행 델라메인 택시를 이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율주행이 가능한 델라메인 택시. 그리고 이제 크리스탈 코트 및 사진 모드 업데이트도 이제 더 다양해졌습니다. 더 다양해져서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삼 점 일 프레임 제너레이션, 또 인텔 이 점 영, 또 에이치디알 씨 플러스 게이밍 자-, 지원 등도 이제 포함이 됐고요. 아무튼 이번 이 점 삼을 통해서 좀 더 세분화되고 다양하, 다양해져서 여러분들이 게임을 즐기는데 더 풍성한 재미를 선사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보통 이제 윈도우에서만 이제 스팀에서나 이제 게임 가능했지만 이제 맥, 맥 앱에서도 이제 게임을 구입해서 맥으로도 사이버펑크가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신규 이동장치를 먼저 살펴보면은 야이바 세미마르라고 있고요. 근데 요런 거, 아, 또 그리고 레이필드 캘리번 모드레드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야이바 무리마사, 그 다음에 쉐빌로 레가투스 아킬라 이렇게 이동수단이 있는데, 요런 거 하려면은 이제 약간의 그 보조 임무가 있습니다. 보조 임무가 있으니까는 예를 들면 뭐 잠금 해제 조건을 하-, 살펴보면은 야이바 이동수단 한 대 구매, 오토픽스를 통해 이동수단 세 대 이상 구매, 뭐 범죄 신고, 밤에 불장난하면 이런 거 완료하면은 되고요. 예를 들어서 보조 임무 실패 시에는 이후에 오토픽스를 통해서 해당 이동수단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네 가지 신종 이제 이동수단을 얻기 위해서는 약간의 이제 보조 임무가 있으니까 그 보조 임무를 클리어하시면 되겠고요.
오토 드라이브 기능이 도입됐어요. 근데 이것이 뭐냐면 이제 최첨단 자율주행 기능을 원하는 목적지까지 자동으로 데려다 주는 겁니다. 근데 설정된 목적지가 없으면 나이트시티 거리를 여유롭게 주행을 하는 거죠. 오픈월드에서 그냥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생각하면 됩니다. 목적지가 정해지면 바로 가고 없으면 그냥 나이트시티를 관광하듯이 즐긴다 생각하면 됩니다. 사실 지금 시스템들 거의 뭐, 어, 예를 들면 거의 뭐 지티에이에서 지티에이처럼 더 풍성하게 이제 오픈월드 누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추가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전용 시네마틱 카메라를 통해서도 또 감상할 수 있고, 그리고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서 델라메인 택시를 언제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동수단을 호출해서 진짜 내가 택시를 불러서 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레이필드의 크리스탈 코트가 이제 파트너 브랜드 이동수단에도 적용이 됩니다. 또한 악명 높은 해커, 악명 높은 해커 코스메틱 트롤이 취약점을 이용해 레이필드 크리스탈 코트 기술의 저가 이동수단용 크랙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뭐 이게 다 해당되는 건 안 되고, 다 해당이 되는 건 아니고 일부 이동수단은 해당 기술을 지원하지 않기도 합니다. 뭐 그 외에도 뭐 다양한 부분이 있고요. 사진 모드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사진 모드는 기존에도 좋아졌는데 요번에 이제 신규 엔피씨 이십칠 종을 추가했어요. 뭐 리타 윌러, 카셀 쌍둥이, 픽서 등이 있고, 이제 사진 모드에서 소환한 엔피씨의 대체 복장을 전환할 수 있고요. 또 사진 모드에서는 옷장에 저장한 V의 복장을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사진 모드에서 완벽한 장면을 설정한 후에 실수로 나가지 않도록 확인 팝업도 만들어놨고요. 그 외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이 주어졌습니다. 조명도 또 추가됐죠. 스크린샷 나이트시티 엽서처럼 꾸밀 수 있도록 다양한 신규 스티커, 뭐 프레임, 또 나만의 커스텀 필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시프트업의 스텔라 블레이드가 사진 모드에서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시프트업의 사진 모드는 거의 스튜디오급으로 제공이 됐잖아요. 그게 지금 다른 게임들도 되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어서 갓CDPR, 갓 시프트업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서로 좋은 시스템들을 이렇게, 어, 이렇게 벤치마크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제 편의성들도 좀 향상이 됐어요. 이제 마우스 쓰시는 분들에게 위해서. 그리고 뭐 임무하고 오픈월드 부분에서도 어, 더 향상이 됐고, 예를 들면 뭐 사이버 사이코 목격 미션 피해 의식에서 이제 의식주의자의 shard를 크래킹하십시오라는 목표가 있는데, 이 목표를 완료한 후에는 일지에서 정상적으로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세컨 자동차 미션, 이제 제이크 에스트베즈의 메시지가 수신 후 일지에서 정상적으로 표시가 되고요. 뭐 그리고 또 미션 같은 것도 있습니다. 또 게임 플레이에서는 이제 트라우마 드라마에서 컨트롤 사용 시 조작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앞이 아니라 위로 사격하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또 플레이어가 이전에 의도된 드롭 한도 내에서 놓친 경우 사이버웨어 용량 shard가 추가로 드롭될 수 있습니다. 어, 자동 무기가 의도보다 느리게 발사되는 문제도 수정이 됐고요. 이제 육십 레벨 엔지니어 특전이 전투 외 상황이나 이동수단 탑승 후에 이엠피 폭발을 발동시키지 않습니다. 이제 설정이 조작해서 게임 플레이 튜토리얼을 언제든지 다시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도 좋죠. 기타 추가된 건 뭐가 냐면 이제 뭐 브이의 라디오 포트 소리가 근처 엔피씨 라디오 포트 소리에 의해 무작위로 끊기는 문제가 또 수정이 됐고요. 또 에이치디 설정 화면도 개선됐고, 어, 최종 사용, 최종 사용자 사용권 계약을 또 업데이트했습니다. 업데이트 후 게임을 실행하면 약관은 다시 동의를 해야 한답니다. 누락되거나 겹치거나 공중에 떠있는 텍스처를 비롯해 여러 시각적 문제 좀 수정이 됐고요. 또 일부 언어의 현지화 문제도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조니가 조수석에 나타났을 때 잠시 바라본 후 그만 가라고 할 수 있는 옵션을 추가해서, 야 그만 가 조니야. 그러면 조니가 눈치를 채고 며칠 동안 조수석에 나타나지 않기도 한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피씨 버전 한정으로 업데이트도 있습니다. 뭐 에이엠디 씨피유에서 에이엠디 Fidelity 에프엑스 Super Resolution 사를, 어, 에프에스알 포를 지원한다는 거고요. 어, 당연히 중요한 거는 이제 지원되는 에이엠디 드라이버를 설치해야 게임 설정에서 에프에스알 포 옵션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요 해당 드라이버는 추후에, 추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뭐 인텔 기능에서 향상된 부분도 있고, 또 게임을 재시작하면 디엘에스에스 Super Resolution preset이 합성곱 신경망 모델에서 트랜스포머 모델로 보이지 않게 변경되고, 유아이에는 여전히 합성곱 신경망 모델이 활성화된 것으로 표시는, 표시되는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최대 저장 용량을 십이 메가바이트에서 십오 메가바이트로 늘렸고, 이제 스턴트 조크 특전으로 이동수단에서 뛰어내릴 때 사용하는 키를 다시 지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그 외에도 몇 개 많이 있어요. 이거 근데 게임 하다 보면 나오는 거니까. 콘솔 한정으로는요, 아, 좋아졌네요. 여러분들 콘솔 한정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에서 브이알알을 기능을 지원한다. 브이알알 가변 주사율이라고 하죠. 브이알알. 브이알알 가변 주사율 기능을 지원하게 됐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서 나뭇잎이 가상, 기상 상황이 제대로 영향을 받지 않는 문제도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어, 뭐 아주 자잘한 버그들까지도 신경을 썼고, 그 다음 더 향상된 프레임까지도 신경 쓴 거 보니까 씨디피알이 얼마나 이 게임에 애정이 있는지 느껴지죠. 이런 애정이 있는 게임이니까 저도 정말 이 게임 제가 칠 회차인가 팔 회차까지 했거든요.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다른 분들도 아직 못 해보신 분들도 꼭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번에 피에스엔에서 또 무료로 풀렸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 플스파이브 유저분들은 사펑 재밌게 즐겨주시고, 가능하다면, 어, 사펑 본편 이후에 팬텀 리버티가 진국입니다. 정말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는 따라올 자가 없을 만큼 팬텀 리버티는 각본부터 연출, 게임의 메커니즘까지 정말 훌륭하니까요. 저는 본편을 하셨다면 팬텀 리버티도 꼭 체험하길 바라고요. 사실 본편하고 팬텀 리버티를 둘 다 구입하신 분들이라면 본편 이, 이용하는 중에도 팬텀 리버티 이용이 가능하니까 꼭 팬텀 리버티는 절대 빼놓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았어. 전 첼로맨 thank you.